이 번으로 하려면 내가 이렇게 어, 잡았죠?
이렇게 새끼손가락 이용해서 X를 잡고
잡아서 짜잔! 오!
거미줄!
거미줄이 났죠? 여기서 진짜 재밌는 거 알려드릴게요. 여기에서 마음씨 검지 빼봐요.
네. 검지를요?
네. 검지를 뺄 거예요, 우리. 아, 떨려. 싹. 어? 이게 무슨 일이야? 이게 무슨 일이야? 이게 무슨 일이에요?
어?
근데 이거를 이거 이거 있는 거를 이렇게 당겨 오세요.
X가 됐어. 땡겨와서 응.
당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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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겨. 짜잔! 그리고 손에 걸어봐요.
손에 걸을까요?
응. 손에 걸었어. 자, 어, 이렇게 어, 이렇게 걸었어요.
어.
그리고
어, 어,
어, 만났어. 만났어. 또 당겨봐.
어,
어, 손치기, 손치기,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. 어, 너무 재밌죠?
<laughs>
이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짝짝꿍 짝짝꿍 펑당 펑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